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그림과 같은 원 O의 반지름의 길이는 4cm이고 두 현 AB와 CD의 교점은 P이다. 각 CPB는 45도일 때 호 AD 플러스 호 BC의 값을 구하면 그랬네요. AD, BC. 자, 여기에 대한 보조선을 한번 그으면 원주각, 호 AD에 대한 원주각이 X고요. 호 BC에 대한 원주각을 Y라고 볼 수 있죠. 그죠? 요렇게 보면 되니까. 자, 근데 두 개 합치면 45도가 됩니다. 삼각형의 외곽의 성질이죠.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. 이게 삼각형의 외곽의 성질입니다. 따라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 두 개의 합이 45도인데요. 그러면 이 호를 합친 것에 대한 중심각은 90도가 되겠죠. 두 배가 되니까. 그러면 90도에 해당하는 이 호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반지름 4짜리니까 그러면 원래는 둘레 길이 2파이 r 공식에서 8파이라고 한 다음에 90도에 해당하는 거 360분의 90 4분의 1 해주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2파이라는 답이 나오네요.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.